안녕하세요, 퓨우입니다. 자, 이번에는 로스트 가디언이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아우, 진짜 내가 이거 스크린샷 보고 와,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게임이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2D 도트 그래픽이죠. 2D 도트 그래픽 게임이고, 그 다음에 예전에 우리가 피처폰에서 느껴봤던 그 RPG 이런 그런 느낌. 한번 가봅시다. 자, 스토리 모드. 레이의 장. 게임 팁, 레이드 모드. 레이드 모드는 자신이 키운 캐릭터로 여러 던전을 도전하여 고득점의 점수를 얻고 다른 유저와 기록을 경쟁하는 모드입니다. 뭐냐, 팁 하나밖에 없어? 아, 이런 걸 원했어. 이런 풍의 작화, 이런 풍의 디자인. 근데 뭔가 약간 프레임 드랍이 있는 것 같지만 아니겠지? 기분 탓이겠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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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laughs> 그렇지, 바로 이거야. 이거야. 내가 피처폰에서 했던 그 뭐냐, 제노니아 시리즈, 크로노스 시리즈, 그리고 영웅서기 시리즈. 아, 진짜 추억 돋네요. 그 피처폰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플레이 지금 가능하거든요. 아무튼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프닝이 나오네요. 오프닝 진짜 추억의 향수를 느끼게 해주네요. 근데 약간 시대가 약간 뒤떨어지는 도트 그래픽이죠. 약간 살짝 살짝 좀 이제 크로노스 소드 같은 시리즈는 세련미가 있어요. 도트 그래픽인데 정말 풀 그래픽을 뽑아낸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거는 약간 영웅서기 초반 시리즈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떡할, 스킵해서 바로 들어갑시다. 레이가 주인공이에요. 챕터 1 헌팅. 아, 진짜 간만에 이런 제대로 된 게임을 만난 듯한 느낌이 듭니다. 물론 해봐야 알겠지만 이런 게임은 스토리가 정말 중요해요. 스토리가 병맛이면 게임 하다가 질려버리죠. 겨우 여기까지 추적했군. 정말 재빠른 놈이야. 어서 쫓아가 해치우자. 놈은 B급 creature야. 막강한 놈이라고. 곧 지원병이 올 테니 같이 합류해서 해치우는 게 어때? 흥, 힘들게 여기까지 추격했는데 도망가. 빨리 잡아야 돼. 알았어. 하지만 조심하자. 어우, 너무 쉽게 수긍하는데? Creature를 추격해. 거대한 동굴로 잠입하십시오. 아까 도망갔던 거미가 creature인가봐요. 일단 조작감은 나쁘진 않아요. 반응 속도는 되게 빠른데 프레임이 약간 아쉬워요. 프레임이 아쉬워요. 시스템에 가봅시다. 아무것도 없네요. Quest, summon. 이건 뭐지?
이거는 아직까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스킬이 있고요. 아우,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장비탭. Status. 뭐 지금 만질 게 없죠? 레벨 1이에요. 쪼랩. 오, 잽잽. 아, 공격할 때마다 위에 있는 기억이 소모가 되네요. 아무튼 약간 프레임 drop이 있다는 건 아쉬운 점. 스마트폰임에도 불구하고, 네, 가상 조이스틱이죠? 알았어. 무슨 초반부터 미로를 통과라고 하네. 근데 우리에겐 지도가 있으므로 지도에 찍힌 파란 점을 보고 따라합시다. 지도가 클릭이 되네요. 좋아요, 좋아요. 옛날 게임이랑 똑같이 만들었다. 영웅서기 시리즈는 숨겨진 곳이 정말 많았어요. 숨겨진 곳이라기보다는 숨겨진 보물상자, 아이템들, 퀘스트 이런 것들. 과연 이건 얼마나 구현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다음 스테이지 어서 넘어가자. 대쉬 버튼을 적절히 잘 사용하면 적의 공격을 피하거나 위험한 상황을 모면하는데 유용합니다. 단, 스태미너를 사용한대요. 트랩을 피해보세요. 대쉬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은 대쉬로 이렇게 사사사사 젠장, 사사사가 개뿌리. 그냥 잠깐만, 이런 식으로 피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프레임이 안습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대쉬가 쓸모가 있나 모르겠지만, 아, 잠깐만, 어디로 피하는 거야? 중간으로 통과하는 거야? 이렇게. 아, 좋아요. 처음부터 난이도가 짜증나네요. 대쉬 좋아요. 어우, 잠깐, 또 있었어? 대쉬로 피해주고요. 이런 식이구나. 화면에 보이는 버튼이 공격 버튼이에요. 근데 튜토리얼 되게 길다. 콤보 다 안 봐버렸어. 일단 봅시다. 첫 사냥이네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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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 피가 다른구나. 아, 놀래라. 첫 몬스터를 잡았습니다. 슬라임이네요. 아, 슬라임인데 슬라임이 아니고 그라핀 쥐로 되어 있네요. 그라핀인지 난 모르겠고. 오! 아, 이런 식이구나. 이제 공격 한 번 하고 이 위에 버튼이 보이죠? SP라 적힌 곳에 한 번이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하나, 둘이면 이렇게 돌려차기. 하나, 둘, 셋이면 다다다다다다다닥 연타차기. 하나, 둘, 셋, 넷 아도겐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되게 단순해요. 하지만 뭐 괜찮아요. 일단 확실한 건 마나를 소비하는 게 아니고 5번 있나? 네, 5번 없네요. 4번까지구나. 콤보 레벨 4까지 있네요. 아무튼 마나를 쓰지 않고 스태미너를 쓴다는 거. 그리고 그 외에는 뭐 딱히 별다른 게 없네요. 아유, 근데 이게 끝이야? 정말 기대를 많이 했는데. 스크린샷으로 볼 때는 엄청난 이펙트, 뭐 정말 재밌어 보이는데 이거 뭐 creature 찾다가 죽겠어요, 배고파서. 나왔나봐요, 나왔나봐요. 두두둥. 이것은 엑스맨 울버린 아닌가? 울버린이 등장했다. 보스 필드죠? Devil's Blockway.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보스랑 싸우라는 것 같아요. 저기 보이는 주황점, 미니맵에 있는 주황점. 아, 얘들 mana가 있어? 아, 쉴드구나. 와, 쉴드가 있는 애들이야. 잠깐만, 내 피가 빨핀데? 하! 차, 차, 차. 잘가. 안녕, さよなら, 再见. 으차. 근데 타격감이 아쉽네요. 좀 많이 아쉬워요, 타격감이. 정말 뭔가 때리는 맛이 안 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료약 획득. 아, 클리어한 거야, 이게? 이게 보스였어? 뭐야, 이게? 너무 허무하잖아. 끝이야? 고작 저 세 마리가 아주 화려하게 등장시켜놓고 고작 세 마리라니 너무 안 돼? 포함의 숲. 뭐 이게 원래 레벨 초반에는 잡는 속도가 되게 빨라야 되는데 정말 느립니다. 정말 이렇게 스킬을 난타해도 얘들 피통이 얼마나 되는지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게다가 경험치 반은 야, 1렙이면 경험치가 원래 뭐 두세 마리 잡으면 업하는데 이거는 뭐 한 마리 잡을 때마다 경험치가 진짜 눈곱만큼 오르네요. 뭔가 잡고 싶지만 잡기가 싫어요. 황금, 아, 열쇠를 써서 따란! 아, 이거 상자가 또 시간, 아, 다시 돌아오는구나. 이게 로테이션 되는구나, 이게. 열쇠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지, 아, 언제 어디서든 아니구나. 저 시간 돌아올 때마다, 네, 상자를 열어서 뭐 골드를 얻을 수 있나봐요. 뭐 다른 것도 나오겠지? 콤보 스킬 level up. 뭐가 level up 한 거야? 스킬을 쓸수록 숙련도가 올라가나 봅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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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뭐가 올라간 거야, 대체? 아니, 잠깐만. 스킬. 콤보 스킬 뭐지? 이건가? 아닌데? 근데 스킬이 뭐가 이렇게 많니? 잠김. 정보. 어? 이거는 스킬이 아닌 것 같은데? 뭐 카드 같은 건가 봐요. 그래서 스킬 레벨업이 뭐가 된 거죠, 대체?
뭔가를 배워야 하나보다. 아, 여기 있구나. 패시브, 콤보. 아, 콤보 여기 있다. EX, 승룡권. 그 다음에 파워 게이지라는 스킬이 있고요. 다른 건 더, 아, 여기 보니까 옆에 그래프가 있네요. 올라가는 게. 그래서 이거는 2렙, 백렬각, 공중 돌려차기, 가드 브레이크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아, 뭐가 많구나. 클래스. 강한 펀치 공격에 맞고 날아간 적들이 추가 폭발을 일으킨다. 아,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못 배우네요. 보자. 폭살, 버스트 러쉬. 다 1레벨 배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창옹이도 가능하고. 머슬오버. 지금 나는 못 배우는 거니까 일단은 폭살을 배웁시다. 그리고 퀵 슬롯에 장착. Drag and drop으로 다 이루어지네요. 한번 받아봐라! 어우. 그러나 데미지는 약했다고 한다. 전혀 쓸모없어 스킬이. 무슨 쓰레기 스킬을 갖다 줘놓고. 폭살? 폭살은 개뿌리. 에이, 에이, 안 죽었냐? 안 죽었냐? 어? 아직도 살아있어? 놀래라. 사실 얘들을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네요. 차라리 퀘스트를 깨는 게 더 빠를지도. 피도 없는데 그냥 무시하고 갑시다. 안녕? 난 너희들을 잡으러 온 게 아니야. 난 어서 마을로 가기를 원해. 아니! 산 넘어 산이라고 동굴이라니. 게다가 레벨 2짜리야 얘들. 중요한 건 시작할 때 포션 하나 안 줬다는 거. 아니, 포션 줬나요? 아, 줬구나. 서서히 회복. 어떻게 빨아요? 어떻게 빨죠? 아니, 어떻게 빨아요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장착을 시켜서 빨지? 안 그러면 나 죽어요. 아, 옆에 칸 있는 겁니까? 저쪽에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use 상세 보기. 아, 등록 있구나. 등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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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록. 그래. 아, 여기 옆에. 아니, 근데 되게 UI가 <laughs> 힘들어요. 아, 자, 회복시켰고요. 빨리 이거 레벨업 해가지고 다른 스킬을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이들은 안 되겠어요. 폭사이 데미지 더 약한 거 이거 쾅 해봐야 7분의 1 정도? 아, 되게 기대했는데 아직까지 기대 이하입니다. 좀 실망이 커요. 나는 영웅서기 시리즈를 기대하고 왔죠, 사실. 너무 재미있게 했던 게임이라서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게임성 자체가 정말 다른 게임사들이 따라가기 힘들었어요. 양대 산맥이었죠. 크로노스, 제노니아. 아, 드디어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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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중 샵! 유료 아이템을 팝니다. 오!
NPC다. 몇 년 만에 본 NPC인가? 전 제국 정찰대 일원입니다. 수정 동굴 안에 다크 웅그로라는 거미 creature들을 몰아내 주십시오. 네. 야, 이 퀘스트는 이거 내가 요즘 메이플2를 하는데 되게 되게 낯설지가 않다. 되게 친근해요. 어이, 상자 비켜봐. 헉, 포션을 주는데? 아, 아니구나. 퀘스트용이구나. 놀라라. 난 또 내가 쓸 수 있는 줄 알았지. 상자를 열어봅시다. 돈이 나오겠죠? 양날검. 장비를 얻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장착! 이게 안 되네? 어라이? 카이넨 전용이라고. 아, 카이넨이 검사였구나. 상인 엘리의 동생을 찾으십시오. 동생을 찾아 대화하십시오. 아니, 나 그럼 대체 맨손을 왜 뭐하고 있던 거야? 이거 캐릭터 새로 파야 되나요? 에이, 젠장할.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얘들을 빨리 무찔러서 퀘스트를 깨고 레벨업 해야 되는데, 와, 레벨이 정말 찔끔찔끔 올라요. 이거 만렙이 몇이지? 만렙 30인가? 하! 슬라임 따위가 내 공격을 피하다니. 제법 머리가 있는 놈이군. 역시. 좋았어. 마음에 들었다. 아무튼 그라핀을 잡았고요. 열쇠를 써서 또 열어봅시다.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나갑니다. 돈. 레벨이 2건 획득. 2건은 장착이 되겠지? 아마도? 되네요? 헛! 아니! 뭐야 이거! 코스튬 기능이 없다! 와, 이건 정말 되게 실망인데? 어떻게 이 RPG 게임에 코스튬 기능이 없을 수가 있는 거지? 와, 요즘은 코스튬, 즉 뭐라 해야 되나, 속어로 일딸이라 하죠. 일러스트 딸, 일러스트 충을 가리켜서. 아무튼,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코스튬이 없는 겁니까 이거? 벌써 난 거기에서 50점 삭감이야. 반점 삭감이야 점수. 와, 이건 실망이다. 게임이 아까워, 게임이 아까워. 물론 게임도 지금 그렇게 재밌어 보이는 건 아니지만 하다 보면 재밌어지겠지 당연히. 계속 하다 보면. 캐릭터 키운 거는 있고 다시 되돌리기는 너무하고 그래가지고 그러시는 거겠지. 아무튼 아, 큰일이야. 하하. 에이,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오! 좋아요. 몹이 많네요. 몹몰이 사냥. 아, 코스튬 진짜 아까워. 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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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결 망했다. 대쉬가 있지? 하지만 나에겐 덤벼라! 이거 이제 한 방에 다굴 맞아서 슬라임 다 튕겨나갔네요. 왠지 죽을 각인데 이거? 일단 소로겐! 오, 잠깐만 살려줘요. 짭.
흩어져, 흩어져. 너네 뭉치면 안 돼. 뭉치면 죽고 살면 흩어지면 산다. 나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좋았어, 좋았어. 아주 순조로워요. 돌려차기! 아니구나. 연타차기구나. 하하하. 으아! 나이스. 상자를 이렇게 다려도 되는 거겠지? 뭔가를 받았어요. 노모러브 레더 캡 획득. 뭔지 모르니까. 자, 골드, 골드, 골드. 어디로 가야 하지? 올라가야 하나? 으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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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이 게임 대체 맵이 어디지? 맵이 어디죠? 내가 아까 분명히 열었는데. 얼라이? 나 바본가봐. 자, 다음 스테이지. 아니, 말은 안 나오고. 아무튼, 네. 무슨 게임이야? 갑자기 게임 이름도 까먹었어. 네, 게임 이름은 이따 유튜브 영상 제목에서 타이틀에서 보시고요. 네, 퓨였습니다. 간만에 2D 도트 그래픽으로 재미있게 게임하나 싶었는데, 이 게임 진행이 안 돼요, 지금. 레벨 2에서 막힌 거 보이시죠? 이렇게 아무리 몹몰이에서 경험치를 싼다고 노력해봐도 얘들 피도 안 따나요, 요즘. 이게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어려워가지고 레벨업 하는 게 정말 메이플 초창기 1 나왔을 때 하던 그런 느낌이네요, 진짜. 아무튼 다 잡았다, 꾸역꾸역. 흐아! 좋습니다. 내일, 아니, 돈 있으면 레벨 3 되겠는데? 넘어가자! 하하하! 아무튼 퓨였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이 게임은 제가 좀 더 해보고, 네, 재밌으면 올리고 재미없으면 그만 올리는 걸로 할게요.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
I would drive 1,000 miles just to get to you. The days are long and nights might break me, but I stand by you. It could take a million days, but I see it through. I climb the highest mountain, baby, just to be with you.